안녕하십니까. 요즘에 킬러 문항을 수능에서 배제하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시끄럽더라고요. 시간이 조금 지나기는 했는데 제가 <laughs> 요즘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어서요. 이제서야 이야기를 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킬러 문항이 뭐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면요. 그냥 틀리라고 내는 어려운 문제예요. 사실 30대 이상이신 분들은 나 옛날에 시험 봤을 때도 어려운 문제는 나왔는데 왜 요즘에 저런 거 가지고 시끄러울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요즘 일컬어지고 있는 킬러 문제의 난이도는요, 옛날에 나왔던 어려운 문제의 수준을 간단히 뛰어넘어요. 이런 문제 유형들은 과거 한 10년 전만 해도 없었거든요. 한 7, 8년 전부터 킬러 문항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수학 선생이다 보니까 수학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면요. 처음에 킬러 문제를 보았을 때 느낌이 진짜 이거 풀지 말라고 냈는데? 라는 느낌이었어요. 그때 킬러 문제 처음 나왔을 때 그 문제를 맞춘 학생이 전국에 한 500명 정도 있었거든요. 사실 거의 다 틀린 거죠. 그럼 도대체 왜 이런 킬러 문제를 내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이야기를 드리면요. 사실 제일 중요한 이유가 과거에 비하면 시험 범위가 비약적으로 줄었어요. 한 2000년대 초반에 수능 보신 분들이랑 지금 수능 보는 학생들이랑 비교하면요. 시험 과목도 줄었고요. 시험 범위도 줄었어요. 조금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시험 범위 자체가 반도 아니고요. 거의 3분의 1 정도가 되어버렸거든요. 일단 2000년대 초반에는요. 문과든 이과든 사회 과목을 8개를 봤고요. 그리고 문과는 사회 과목 한 과목 더 보고 이과는 과학 과목 한 과목 더 봐서 전체 9개 과목을 봤거든요. 사회과학만 9개 과목이었어요. 그럼 지금은 어떤가 하면요. 한국사는 공통 과목으로 시험을 다 봐요. 문과는 사회 과목 중에서 2개를 선택하고요. 이과는 과학 과목 중에서 2개를 선택해요. 한마디로 과거에 9개 보던 거에서 3개로 과목이 줄었죠. 영어는 절대평가가 되면서 90점 이상이면 1등급이 나오는 상황이에요. 국어는 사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딱히 시험 범위라고 이야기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국어는 좀 넘어가고요. 수학 같은 경우에도 2000년대 초반이랑 비교하면 시험 범위가 정말 3분의 1이에요. 일단 수원, 수투, 선택 과목, 확통, 기하, 미적분 이거 3개 중에서 하나 골라서 보는 건데요. 사실 이 선택 과목이라는 게 새로 생긴 게 아니고요. 예전에 이과 애들은 그냥 다 배우던 과목인데 지금은 선택 과목이라는 이름으로 다 쪼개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선택하지 않고 그냥 다 배웠거든요. 그리고 고1 때 배우는 수상, 수화는 수능 출제 영역이 아니에요. 역시 2000년대 초반은 수상, 수화 이런 거 고1 때 배우는 거 다 시험 범위였어요. 시험 범위 자체가 20년 동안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어요. 왜 이렇게 줄어들었을까요?
첫 번째가 사교육비 절감 차원이고요. 두 번째가 학생들의 부담을 좀 줄이자는 이유예요. 근데 과거에 학교 다녀보셔서 아시겠지만 시험 범위가 좁은 게 좋은 건가요? 아닐 수 있어요. 범위가 좁으면 문제가 어려워져요. 범위가 좁기 때문에 쉽게 내면 평균 점수가 올라가고 시험에 대한 변별력이 없어지죠. 자, 그러면 결과부터 좀 말씀드리면요. 킬러 문제라는 거는요, 시험 범위가 좁아지다 보니까 문제의 난이도가 매우 많이 올라간 문제들을 이야기해요. 시험이라는 건 학생들을 나눠야 되잖아요. 시험을 보았는데 시험 점수 가지고서 당락을 결정할 수 없으면 사실 이 시험이 존재할 이유가 없죠. 근데 또 나라에서는 시험 범위 계속 줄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예전에 비하면 잘하는 학생들이 더 잘해요. 당연히 이 학생들의 순서를 정해야 되니까 문제의 난이도가 좀 괴랄하게 올라가는 거죠. 실제로 킬러 문제 나오기 시작한 게 시험 범위가 줄고 나서 몇 년 후부터 나오거든요. 이거는 시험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시험 범위가 줄어들면 당연히 문제의 난이도는 올라가죠. 자, 그럼 여기서 한마디만 해볼게요. 지금 킬러 문제 내지 말라고 지시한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시험 범위가 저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줄었다는 걸 알까요? 아니요, 저는 전혀 모를 거라고 봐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왜 올해 그것도 수능이 몇 달 남지도 않은 상황에서 킬러 문제 내지 말라고 저렇게 지시를 했을까요? 이건 정말 당연한 게 작년에 사교육비가 역대 최고치를 찍었기 때문이에요. 인구는 줄고 있고요. 시험 범위도 줄어졌고요. 과목도 줄었어요. 근데 사교육비는 작년에 역대 최대였어요. 그리고 사교육비가 역대 최고였다는 발표가요, 올 3월에 나왔어요. 통계청에서요. 정부 입장에서야 사교육비가 역대 최대치가 나왔기 때문에 그걸 줄이기 위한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어려운 문제 내지 말아라, 이렇게 된 거예요. 실제 시험 문제를 봐도 과거에 비하면 많이 어려워졌으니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사교육비를 줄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해결책이죠. 근데 이게 과거에도 그랬지만 미봉책에 그칠 가능성이 높아요. 단순히 1, 2년 정도는 사교육비를 줄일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과거에도 그랬잖아요. 과목을 줄이고 애들의 부담을 줄여준다고 사교육비가 줄어든 건 아니니까요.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문제거리가 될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난이도 어떻게 잡으라는 거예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하죠. 이게 어떤 문제를 해결한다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기본적인 것부터 바꿔나가야 되는데 자기 임기 때만 넘어가려고 간단한 방법만 쓰니까 이게 문제예요. 킬러 문제라는 괴랄한 문제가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어떻게든 자기 임기만 지나가려고 하죠. 그러면 킬러 문제가 나오지 않으면 시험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당연히 아주 어려운 문제인 킬러 문항은 없어지겠지만 준킬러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보다 조금 쉬운 문제들이 대량으로 많이 늘어나겠죠.
변별력을 잡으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요. 뉴스에서 보면 뭐 시험을 내는 걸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거 정치권에서 지금 범위 줄여놓으니까 난이도 올라간 거잖아요. 이건 정말 당연한 흐름이거든요. 시험을 봐서 학생들 줄 세우기를 해야 되는데 학생들 줄 세우기가 안 되면 그거는 그거대로 또 문제가 생기니까요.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요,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상황만 모면하고 지나가려는 그런 행동으로 보여져요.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시험 범위를 과거처럼 늘리면요, 시험 난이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근데 그렇게는 지금 당장 할 수가 없겠죠. 본인의 인기가 떨어지니까요. 시험 범위 늘리라고 지시하면 난리도 아닐걸요. 당장 효과가 조금 나와야 되니까 시험이 몇 달 남지도 않은 상황에서 어려운 문제 빼라 이렇게 지시하고 있는 거죠. 이거 보면서요, 어떤 국회의원이 윤석열 대통령 이거 진짜 제대로 일처리한 거다라고 말하는 걸 봤는데요. 무식하면 용감해요. 정말 저는 그 이야기, 저 정말 이 이야기 들으면서요, 야, 정말 무식한데 용감하니까 저런 이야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떠드는구나, 그 생각밖에 안 했어요. 너무 몰라요. 진짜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면 정말 뻘짓하는 거예요. 제 생각에도 지금 같은 수능 난이도가 맞으냐라고 물어보면 아니에요. 사실 너무 쓸데없이 어렵기는 하거든요. 다만 정부에서 하는 행동 자체가 장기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사교육비만 조금 일단 줄여보자, 이런 방식에서 접근을 하기 때문에 매우 아쉬운 거죠. 실제로 사교육비가 줄어들지도 않고요. 미래에 계속 문제거리가 생기고 있으니까요. 또 저거 가지고 미래에 날릴 거예요, 아마. 그럼 여기서 몇 나라의 예를 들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미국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의 수능시험 역할을 하는 시험이 과연 우리나라 시험처럼 어려울까요? 아니요. 우리나라에 비하면 굉장히 쉬워요. 그럼 미국은 그 쉬운 시험을 가지고 어떻게 학생들을 뽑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도 자체가 우리나라랑 좀 많이 달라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신입생을 뽑는 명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1학년에서 2학년 올라갈 때 일정 성적 안 되면 자르고요. 2학년에서 3학년 올라갈 때 일정 성적이 안 되면 잘라요. 그래서 미국은 들어가기는 쉬운데 졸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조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입학시험은 난이도가 높을 이유가 없어요. 어차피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붙어요. 다만 학교 다니면서 계속 잘려요. 등록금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비싸고요. 그래서 미국 학생들을 보면 얘네들 고등학교 때까지는 진짜 판판이 놀아요. 대신에 대학 가면 정말 밥만 먹고 공부만 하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학만 들어가면 이상한 짓 안 하면 솔직히 졸업은 다 하잖아요. 당연히 경쟁이 입학시험에 치열해지죠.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능이 난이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예전에 이야기했던 인도랑 좀 비교를 해보면요.
인도 시험은요, 또 우리나라 수능보다 난이도가 훨씬 높아요. 인도 같은 경우에 IT만 발전이 되어 있는 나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돈이 되는 학과가 컴퓨터공학과고요. 학생들이 또 죄다 컴퓨터공학과로 몰리는 상황이에요. 인도의 전체 고등학교의 개수가 14만 개 정도 되거든요. 인구도 많고 땅도 크니까요. 근데 인도의 유명 공과대학의 정원이 몇 명인지 아세요? 12,000명이에요. 한마디로 전교 1등에도 이 공과대학을 가지 못해요. 거기다가 시험 과목도 수학, 물리, 화학 이렇게 세 과목만 봐요. 그러다 보니 수학 같은 경우에 40문제가 나오는데 20문제는 우리나라 킬러 문제 수준이고요. 또 20문제는 우리나라 킬러 문제보다 난이도가 높아요. 이게 진짜 당연한 게 경쟁이 붙고 시험 범위가 좁으면 문제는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인도가 지금 이렇게 미친 듯이 문제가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또 인도에서 IT 전문가들이 많이 나오는 거 보면 쓰잘데기 없이 어려운 것도 뭐 나름 도움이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기는 해요. 지금 현재 수학 시험의 난이도는요, 전 세계에서 인도가 가장 높아요. 당연히 범위는 좁고 경쟁은 심하게 붙어 있으니까요. 거기다가 인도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이 발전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직장인 수도 매우 적어요. 일자리가 별로 없어요. 이 유명 공과대학에 붙지 못하고요, 다른 대학을 가면 취업 자체도 사실은 힘든 상황이에요. 이런 공과대학을 나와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웨어 이런 데 가면요, 인도에서 일반적으로 버는 돈의 100배를 벌 수 있어요. 초봉으로요. 인도 사람들이 1년에 평균 버는 돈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200, 300 정도인데 마이크로소프트웨어나 구글 같은 데 취업하면 초봉으로 연봉 한 2억 2천 뭐 이 정도 받는 거죠. 당연히 경쟁률은 미쳐 날뛰죠. 인도가 IT가 강하다 보니까 미국의 IT 기업들이 인도에 진출을 해 있어서 그쪽은 월급이 괜찮은데요. 다른 산업들은 발전 자체를 못하니까 당연히 월급도 적고 일자리도 없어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대부분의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죄다 의대로 몰리죠. 이유는 간단해요. 의대가 돈이 되니까요. 그러면 바꿔야 되는 건 뭘까요? 시험의 난이도 조절? 사실 이런 시험의 난이도 조절은 미봉책밖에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바꿔야 되는 건 이 의대를 갔을 때 의사들이 받는 평균 연봉이 일반 직장인들이 받는 평균 연봉보다 높다는 거예요. 의사들이 힘든 직업이라는 거 인정해요. 다만 다른 나라도 우리나라처럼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죄다 의대를 가는 상황인가요? 절대 아니거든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인도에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죄다 컴퓨터공학과 가요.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해결책이라고 하면 나라에서 이 인식을 바꾸는 거예요. 학교의 간판보다는 능력 위주의 사회가 돼야 되고요. 가장 바뀌어야 되는 거는 이 의대 몰빵형 상황이죠. 어느 나라를 가도 의사라는 직업이 좋은 직업이기는 한데요. 우리나라처럼 공부 잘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죄다 의대를 가진 않아요. 이건 정말 우리나라가 특별한 거거든요. 대치동만 봐도요, 대부분의 부모들의 직업이 의사예요.
물론 의사들도 사는 게 힘들긴 하겠지만 일반적인 직장을 가진 사람들보다야 사실 돈을 잘 버니까 이렇게 대치동에도 많이 살고 애들도 교육시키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의대를 좀 죽이고요, 공대를 좀 띄우는 게 장기적으로는 해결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추는 거죠. 그게 지금 세계적인 상황과도 맞고요. 지금 세계에서 가장 돈 많이 버는 기업들을 보면 IT나 기술 집약적 산업들이거든요. 근데 왜 우리나라는 아직도 의대가 가장 좋은 과고 또 의사라고 하면 돈을 많이 벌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조금 사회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어떤 직업군이 뜨면요, 사람들이 또 죄다 그쪽으로 몰리겠지만 밸런스를 잘 맞추면 그런 것들을 조금 줄일 수 있으니까요. 어떤 직업이 돈을 많이 번다 이런 거보다는요, 어떤 직업이라도 열심히 해서 성공하면 돈을 많이 벌고 어떤 직업이라도 잘 못하면 돈을 못 벌고 이런 구조가 돼야 되거든요. 이런 구조가 되어가면 자연히 교육열도 떨어지겠죠. 결국 직업에서의 능력을 가장 중요하게 판단하다 보면 장기적으로 볼 때 해결이 돼가기는 할 문제거든요. 근데 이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죠. 정치권 입장에서는 단시간에 결과를 보여주어야 국민들이 좋아하니까, 그래야지 본인의 인기가 올라가니까 계속 미봉책만 내는 거예요. 옛날부터요. 사실 의대가 망했다는 이야기는 80년대부터 나오던 이야기거든요. 근데 지금 의대가 망했나요? 옛날에 비해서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거든요. 인기도 훨씬 많이 늘어서 들어가기도 훨씬 어려워졌어요. 저는 적어도 시험 난이도를 어떻게 어떻게 내라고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과거처럼 시험 범위를 늘리는 게 사교육비를 줄이고 애들 대학 가는 것도 조금 낫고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대부분의 사교육비는 영어 수학이니까요. 차라리 과거처럼 시험 범위 늘리고 과목 늘리면 시험의 난이도는 자연스럽게 내려갈 거거든요. 과목 줄이고 범위를 줄이면 단기적으로야 효과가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보셔도 알겠지만 장기적으로 전혀 안 줄었잖아요. 오히려 늘어났죠. 그런 부분 보고 있으면 참 뭐하는 건가 싶기는 해요. 윤 대통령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가 볼 때는요, 교육은 정말 1도 모르는 사람처럼 보여요. 하는 것도 그렇고 내놓는 정책도 그렇고요. 근데 본인은 본인이 굉장히 교육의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괜히 위에서 한마디 하면 나라 전체가 난리죠. 수능이 몇 달 안 남았는데 이제 와서 킬러 문제 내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 교육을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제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당연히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은 혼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결국 사교육비를 줄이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하신 거거든요. 근데 사실 줄어들지도 의문이에요. 가장 손쉽고요, 가장 해결이 안 날 것 같은 방법이죠. 왜 이렇게 생각하냐고요? 과거에도 맨날 이랬어요. 단기간의 결과에만 신경 쓰시는 것 같아서 매우 안타까워요.